할 말 있으면 해. 아, 변명할 거 있으면 하세요. 그러려고 한 게 아니었어? 진짜? 의도한 게 아니었어? 하... 아저씨. 아, 증거가 있어, 증거가. 진짜 얘기 안 할 거야? 이거 봐. 봐. 무슨 얘기했어? 아니, 너무 딱 봐도 내가 이렇게 던질 테니까 이렇게 쳐. 아니야? 난 너무 그렇게 보이는데? 어? 아저씨, 여기로 온 지 오래됐잖아. 물론 그동안 많이 쉬었지만. 어? 그러면은 돌아왔을 때 어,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어, 우리의 승리를 위해서 어, 한 몸 바쳐가지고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? 어? 아직도 막 마음이 그쪽에 있어요? 응? 아니, 너무 대놓고 꽁짝꽁짝을 하셨잖아 지금. 어? 혹시 오늘 뭐 저기 뭐 아이돌들 와가지고 노래하고 뭐 춤추고 한다고 어? 사람들이 안 보고 있을 것 같아? 어? 딱 걸렸잖아 지금. 이렇게 증거가 있는데도 입을 열 생각이 없어? 진실의 방으로.